오늘은 포천하면 이동갈비가 유명한 걸로 아는데 가서 먹기엔 비싸고 포천이란 동네를 갈 일이 없었는데요. 포천에 위치한 글램핑을 한번 가게 되어서 포천 이동갈비를 가성비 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니 직판장에서 구매하여 구워 먹으면 좀 더 저렴하게 먹을 수 있어서 이동을 하였고요. 가게 이름은 포천 이동갈비 직판장입니다. 네, 가게로 들어서면 냉장고에 준비해 두신 이동갈비 등이 보이는데요. 여러가지 되게 많았습니다.
많이 나가요, 원래?
우선 고기로는 일반 등급, 상등급 이렇게 구분이 되며 이동 양념갈비 1kg 상등급 42,000원에 구매를 하였는데요. 구매하려고 카운터에 가니 사장님께서 이벤트 중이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응모권 추첨으로 매주 토요일 실시간 추첨을 하여 1등에게 이동 양념갈비를 이벤트로 주신다고 하였는데 별 기대 안 했습니다.
전화번호만 적으면 돼요?
실시간으로 라이브 해요. 토요일마다 6시 반.
6시 반에. 그러면은 뭐라고 쳐야 돼요?
그래도 한번 실시간으로 방송을 보자 해서 토요일 6시 30분에 추첨을 한다고 해서 집에서 대기 타고 있는데, 와, 뭔 일이죠 이거?
다음에 포천 오시면 계속 할 거니까.
실시간 방송을 보다 설마 했던 1등이 당첨되었습니다.
<laughs>
와, 개꿀이었고요.
자, 맞죠?
네, 1등 당첨 얘기는 맨 뒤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번호 가렸어요. 번호 맞죠? 딱. 감사.
구매한 양념 이동갈비를 들고 예약해둔 글램핑장으로 바로 이동하는데 강아지가 보여서 인사 한번 해주었고요.
니은 삼거리에서 서울, 강릉 오른쪽 1시 방향입니다.
글램핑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냉장고에 넣어둔 이동갈비를 꺼내주고 수술 바로 준비해달라 요청하여서 수술 바로 준비해 주셨는데요. 미리 예약해둔 불멍 세트도 있었는데 멍 때리기 아주 좋았고요. 글램핑은 난생 처음이라 색다른 느낌을 받아서 좋았습니다.
반찬은 고추, 마늘, 파채 이 정도로만 세팅하였고요. 바로 구매한 이동갈비를 숯불에 올려주니 고소한 향이 올라왔습니다. 불멍 세트도 활활 잘 타고 있네요. 네, 이동갈비가 어느 정도 익어서 뒤집어주고 잘라주었습니다. 서울 촌놈이라 포천 이동갈비 또한 처음 먹어보는 고기였고요.
아따, 이동갈비 맛있겠네.
그리고 마트에서 구매한 오렌지나라는 음료수 처음 먹었는데 와, 이게 오렌지 향이 많이 나면서 맛있었습니다.
오렌지나?
당연히 술도 빠질 수 없죠. 와인도 한 병 같이 까서 먹었고요.
네, 포천 직판 이동갈비 한번.
이동갈비를 처음 먹어보는데 와, 숯불에 구우니 진짜 눈이 커질 만큼 맛있었습니다.
와, 1kg에 43,000원이었거든요. 갈비대가 6대인데, 이 정도 퀄리티면은 진짜 그냥 밖에 가게에서 먹는 것보다 정말 나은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 다음에 또 포천 오거나 아니면은
아까 추첨을 통해 1등 당첨된 일반 등급 양념 이동갈비는 집에서 팬에 구워 먹었는데 숯불에 많이 못 미치는 맛이었고요.
야, 맛있네요. 이거 먹어보니까.
글램핑장 숯불에 먹은 상급 이동갈비는 소양념갈비 중 손꼽힐 만큼 맛있었습니다. 집에 와서 1등 상품만 받기 그래서 한돈 돼지 왕갈비도 시켜주었는데 제 입맛에는 집에서 구워 먹기엔 숯불에 굽지 않아도 돼지갈비는 맛있었습니다.
나중에 글램핑 등 포천 갈 일이 있으면 재방문 의사 당연히 있고요. 이벤트 당첨까지 해서 총 2kg 42,000원에 먹었고요. 집에서 먹은 돼지 왕갈비 또한 2만원 선으로 매우 저렴하게 먹었습니다. 이날 생일로 여행을 간 거라 매우 뜻깊었는데요. 밖에 나가서 먹는다면 한 10만원, 15만원 줘야 먹는 것을 5만원 선에서 매우 저렴하게 먹어서 기분이 정말 좋았고 가성비 끝판왕이며 저는 소양념갈비는 숯불에 꼭 구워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